자신이 엄청 있다고 하다가 애들 경기하는 거 보고 표정 봐봐 갑자기. 나 피곤하다 그러고.
이긴다고 했지 않아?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어?
이기긴 이깁니다.
아, 이기긴 이겨? 예, 예. 아, 린가드가 이긴다는데?
어, 근데 이기기는 이기는데.
무슨 자신감이죠?
아, 뭐 그냥 뭐 그냥 뭐 가볍게 조기 축구의 위험을 좀 보여주고자 구력을 좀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어.
아, 예.
승희야, 누가 제일 못한다고? 피디 중에?
아, 저요? <laughs> 아, 이거 참, 이거 방송만 보셨네, 이거. 방송만 보셨는데요?
아.
린가드 승희 일 대일 한번 하자.
일 대일?
과연 린가드랑 승희랑 누가 이길까? 그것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박수!
린가드 나와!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나요? Let's go!
바로 시작이야. 에이!
오! 오!
지금 제대로 보기 어떻게 된 거야? 너 지금 너네 조기팀의 에이스라며 너.
그쵸, 그쵸.
요번 주에 몇 골 넣었어?
영 골이요.
이번 주에 골 못 넣었어?
예, 예.
오케이. 야, 단국대 자존심!
단국대 자존심!
못 나오네, 팔 막으니까.
네. 고!
야, 승희 잘하네.
와, 심하다, 심하다.
승희 잘해.
자, 한승희 승!
아, 힘들어.
종아야, 종아가 원하는 사람 찍어.
와, 잘하네.
누구 나오라고.
어, 지금 종아야, 저기 우리 팀에 에이스가 있거든. 제라드가 에이스야.
아? 제라드를 한번 나오라고.
야, 나도 궁금하다 이거. 나도 궁금해.
<laughs> 어떤 것 같아요?
<laughs> 제라드는 지금 조기 축구에서 상당한 실력을 갖고 있는 아마추어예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초등학교 넘버원 디펜스.
통곡의 벽 아닙니까?
나 통곡의 벽.
통곡.
못 들을 것 같아.
<laughs>
가자, 가자. 패스 주고 하는데 한번. 오케이.
예, 예.
오, 씨. 어, 오케이, go. 오케이.
긴장했다, 긴장했다.
종아 한 번 더.
끝까지 보여줘.
슈팅, 슈팅 보여줘.
보여줘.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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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빨라, 빨라.
아, 아,
종아야, 어느 어떤 느낌이야?
그냥 그냥 뭐 잘하는 수준.
자, 플레이. 오, 오,
쟤 나 쌈이 나와야 되는 거야.
오, 해야 돼, 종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
종아 해야 돼.
아.
어, 몰라, 몰라, 이거 뭐, 좋아.
제라도 한번 보여줘, 제발.
쟤 봐주지 마라, 이제. 진짜 봐주고 있잖아, 종아가.
자, 한 번 더.
아, 아. <laughs> 야.
그걸 살짝 오십 퍼센트로 했다 지금.
자, 자 이번에 캉테, 캉테 수비. 사무엘.
어? 캉테는 이제 아마추어에서 이제 수비가 상당한 실력을 갖고 있는 스피드까지 가지고 있어. 어떻게 생각해?
몸으로 봤을 땐 제일 것 같은데.
오.
캉테 뚫기 쉽지 않아. 잠깐만, 제 자세가 돼 있는 애야.
어. 오. 오. 아.
<laughs> 야. 백 퍼센트였어, 백 퍼센트?
아니, 맛보기, 맛보기.
아, 맛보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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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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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쿠키, 쿠키?
쿠키 다음, 쿠키.
야, 쿠키가 어떻게 제껴, 쟤를.
제낄 수 있어요,
어?
할 수도
쿠키야 보여줘.
오. 오.
자, 링가드 수비, 링가드 수비.
링가드
링가드 수비 잘하지. 아, 또 이 친구들 또 보여줘야 되네.
와. 낯설 드신 거 아니시죠?
흔들어, 더 흔들어. 어, 링가드 너무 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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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당황했어, 당황했어. 아.
와! 와!
야, 창희야, 다 먹어. 자, 다음 건이.
아, 내가 오른쪽, 오른쪽을 너무 많이 줬다.
와이. 와이. 와이.
오.
안 보여, 안 보여.
와! 와! 와!
자, 다음 건이. 마지막 건이.
어? 대박이네, 뭐야. 와.
오! 와! 오!
와, 큰일 날 뻔했다.
다음!
다음 신발 지켰습니다.
와,
너무 신선하고
고알레 트레이닝을 배우셨던 분들의 실제 리얼한 수강 후기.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움직임과 이제 주변 시야,
방향 전환 킥이랑 땅볼로 가는 롱
볼 컨트롤이라든가 움직임.
흉내 내고 있죠, 제가.
어, 되고 있어요.